숙명여자대학교 22학번 환경디자인과 이승희입니다. 환경디자인은 원래 생각이 없었고 숙명여대는 가고 싶었던 학교 중 하나였는데 원래 의상디자인에 관련된 과를 가려면 공예과를 갔었어야 됐는데 경쟁률이랑 성적대에 맞춰서 보면 환경디자인과가 저한테 훨씬 유리한 과라고 생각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. 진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원래 떨어질 줄 알고 엄마한테 약간 시간대도 거짓말 치고 저 혼자 몰래 확인하려고 한 3시간 전부터 계속 대기 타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때 딱 보고 엄청 소리치면서 달려나갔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일단 저는 성적 중에서 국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국어 위주로 많이 했고, 그냥 거의 다 인강이나 보통 독서실에서 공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실기 준비는 제가 평소에 원장님 말을 많이 안 들었는데 그냥 나중에 가다 보니까 저도 약간 간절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원장님 말을 진짜 많이 잘 들었거든요. 근데 나중에 가보면 원장님이 다 맞는 소리였어서 그냥 처음부터 원장님 말을 잘 들으면 그냥 자동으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실기 성적은. 산디랑 환디랑 같이 봐서 일단 사람이 엄청 많았고 그래서 되게 분주했었고 그리고 제가 맨 앞자리에서 되게 다 볼 수 있는 그 자리였어서 되게 그냥 그림들 다 구경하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제시어는 무거움이었고 제시물은 안경, 검정색 뿔테 안경이었어요. 마무리는 일단 밀도를 엄청 올리려고 뒤엔 빨리빨리 끝내고 다시 주제부로 돌아와서 밀도 많이 올려서 마무리는 괜찮게 했습니다. 일단 숙대는 배경도 칠할 수 있고 그래서 밀도가 엄청 높아야 되기 때문에 스케치를 최대한 줄이려고 해서 40분 정도 만에 끝냈고 그리고 1시간 밑색, 1시간 주제부, 1시간 부주제, 나머지 시간은 다 주제부에 쏟았습니다. 일단 숙대는 제시어랑 제시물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진짜 딱 보이게 하려고 주제부에 되게 많이 표현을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밀도를 진짜 많이 올리려고 했습니다.
일단 성적 관리 부분에서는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성적이 잘 안 나왔을 때 엄청 힘들었고, 그리고 그림은 항상 시험 보고 상대평가니까 항상 비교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게 되게 스트레스였던 것 같아요. 일단 공부는 그냥 스트레스 받아도 가만히 있는 것보단 공부하는 게 나으니까 그냥 스트레스 받아도 계속했고, 그리고 그림은 평가받을 때 원장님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시니까 그거를 계속 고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쌤들이 엄청 좋으시고요. 그리고 쌤들이 애들 성향이나 그림 실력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 하나하나 맞춰서 애들한테 알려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높은 대학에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당연히 많을 것 같은데 그러려면 공부도 잘해야 되잖아요. 근데 공부만 하지 말고 미술학원 꼬박꼬박 나오고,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미술 실력이 부족하다고 해서 공부도 안 하지 말고 그냥 둘 다 잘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육모 부모 못 봐도 수능 어떻게 될지 진짜 모르는 거니까 끝까지 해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